Every single
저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최상신이라는 이 방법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돌리기, 늘리기, 비틀기 이런 누구나 알 수 있는 단어로 설명을 하고, 또 동물의 이름, 물건의 이름, 여러 가지 이런 누구나 알고 있는 이런 사물이나 동물, 동식물의 이름을 동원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박쥐 자세는 박쥐, 박쥐가 하늘을 날기 위해서 팔과 다리를 쫙 편 겁니다. 자, 그리고 저번에 말씀드렸지만, 자, 무릎에 손을 놓고, 자, 저번에 맷돌 돌리기 했는데 이렇게 박쥐 자세에도 맷돌 돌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. 골반 뼈와 골반에는 이 성골이라는 삼각형의 주춧돌이 있습니다. 주춧돌. 척추를 받치고 있는 이 주춧돌, 골반에 있는 이 삼각형의, 삼각형의 성골이라는 뼈가 있는데, 자, 이 뼈를 이렇게 돌리는 겁니다. 그래서 모든 관절을 다 풀어줍니다. 통나무, 통나무는 앞으로 뒤로 골반을 굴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최상신의 모든 동작은 그냥 생각나는 대로 여러분이 하면 되고, 아, 나는 이 동작이 너무나 좀 몸에 맞는 것, 몸에 맞고 내가 이거 필요한 거다 그러면 이 동작을 계속 해주면 됩니다. 저는 이 박쥐가 되어서 명상을 많이 합니다. 극락 주문도 많이 하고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 박쥐가 되어서, 여러분 박쥐, 박쥐라고 할 때는 정말 박쥐가 된 느낌으로 나는 지금 박쥐가 되었다. 박쥐. 그, 그 생각을 한 명상, 그 연상을 하시면 됩니다. 나는 박쥐다. 박쥐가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자, 손을 모으시고 박쥐가 되어서 용암 테라피. 이것은 자, 우리 지구에 마그마가 있고 용암이 이렇게 끌어올라옵니다. 이 용암 에너지를 한번 느껴보겠습니다. 손을 다 모으시고 자, 살짝 열면 두 손에 용암처럼 뜨거운 에너지가 있습니다. 나를 치유하는 에너지가 있습니다. 정말로 있습니다. 이 에너지를 느끼고 두 손에서 끌어당기고 밀치는 이 에너지가 있습니다. 이 에너지를 최상의 에너지라고도 말을 합니다. 자, 최상의 에너지가 이제 용암으로 좀 실감나게 느끼는 것입니다. 느껴보는 것입니다. 자, 이 용암을 머리부터 부어줍니다. 타고 내려오면서 내 몸 안에 있었던 모든 나쁜 것이, 나쁜 세포가, 나쁜 흐름이 다 녹아내립니다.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부 타고 내려와서 다 녹아내립니다. 자, 다시 한번 이렇게 해서 용암처럼 뜨겁고 강력한 에너지가 있습니다. 내 몸을 좋게 만드는 에너지가 있습니다. 머리로 부어주고 이제 내 몸의 모든 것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강력해집니다. 내 모든 모든 세포가 전부 강력하고 건강해집니다. 내 모든 것이 건강해집니다. 좋습니다. 자, 이어서 주문 명상. 주문은 오를 더 주문. 자, 몸이 불편하거나 나도 모르게 이렇게 두드리고 싶은 곳이 있습니다. 그 내 몸 안의 모든 세포, 조직, 유전자와 이제부터 통신을 하는 것입니다. 두드리면서 내 몸의 모든 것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동도 하고 두드리면서 나에게 정말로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를 지금 하는 겁니다. 나는 정말 행복합니다. 이게 두드려주는 게 어떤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. 세포와 통신 주고받는 겁니다. 내 몸을 정말 한번 느껴보는 겁니다. 느껴보면서 나를 사랑합니다. 나는 정말로 나를 사랑합니다. 그 모든 사회적인 이 관념과 비교를 떠나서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이 모든 행위를 마음의 그 의식을 다 버리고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은 완전히 존재 그 자체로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 여러분에게, 소중한 여러분에게 들려주는 것입니다. 들릴 듯 말 듯 나는 지금 예를 들면 행복합니다. 나는 정말 편안합니다. 내 안에 모든 세포가 좋아지고 있습니다. 내 유전자가 정상으로 돌아옵니다. 만약에 아픈 분이 있다면 이렇게 아픈 곳을 이렇게 두드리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. 내 모든 세포가 좋아집니다. 내 몸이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. 내 불편한 곳이 사라지고 있습니다. 나는 점점 편안해집니다. 나는 점점 편안해집니다. 이렇게 주문 명상을 합니다. 주문을 합니다. 이 박쥐가 되어서 하는 방법도 있고, 맷돌, 아까 방금 말씀 맷돌이 되어서, 맷돌이 되어서 그 주문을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이 최상신이라는 이 방법은 여러분이 그 기문둔갑이란 말이 있었습니다. 여러분이 어떤 동물이나 식물이나 사물로 변화하는 것입니다. 지금 우리는 정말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이 인간의 형상이지만 그런 사물로 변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. 그 사물이 가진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 에너지를 흡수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나는 박쥐, 박쥐가 되어서 주문을 하고, 또 맷돌이 되어서 주문도 하고, 맷돌, 척추가 손잡이입니다. 그래서 내 몸 안에 나쁜 것이 전부 갈아집니다. 다 갈아집니다. 이렇게 지금 자신에게, 여러분에게 집중을 해서 이 순간 여러분은 정말 소중한 시간입니다. 여러분을 온전히 나를 느낄 수 있는 나 자신에게, 정말로 나에게 집중해서 가족도 아니고 친구도 아니고 직장도 아니고 지금 이 순간은 여러분 자신, 여러분에게 존재, 여러분 나라는 나에게 집중하고 나라는 존재를 정말 사랑한다 하고 나를 돌보는 마음으로 느끼는 것입니다. 음, 최상신의 모든 방법은 다 이러한 이유, 원리가 있습니다. 여러분이라는 나를 느끼는 시간, 그래서 여러분이 편안해지고 그렇게 됨으로써 여러분의 모든 마음과 육신의 몸의 문제도 사라지고 여러분은 더 건강해지고 마음도 편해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 하는 것도 다 돌리기입니다. 돌리기. 다리 늘리고 또는 다리 벌리고 늘리고 돌리기. 맷돌 돌리기. 자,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용어는, 단어는 다 누구나 알고 있는 단어고 그것을 연상을 통해서 또 정말로 그렇게 된 느낌이 중요합니다. 나는 박쥐가 되었다. 맷돌이 되었다. 이 느낌이 여러분을, 여러분에게 어떤 에너지를 줍니다. 감사합니다.